나는 이거 초반에 했을 때 쥐났어가지고 그때는 물론 살 엄청 많이 쪘을 때지만 내 다리 무게를 감당을 못해가지고 쥐나고 그랬었어. 첫 번째로 하는 게 이쪽 이 상태에서 여기 90도로 맞춰주고 허리는 일자로 맞춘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10번을 일단 해. 10번 하고 10번을 짧게 빠르게 위에서 하나 둘. 근데 이거 할 때 그냥 힘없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90도 유지하면서 바깥쪽 엉덩이에 자극하게 하나 둘 셋 넷. 최대한 힘 많이 줘서 운동이 효과적일 수 있게. 몇 번이었지? <laughs> 여덟, 아홉, 열. 이거 10번 하고 빠르게 10번 하고 하는 거 한 다리에 3번씩만 해도 힘들걸? 지금 그나마 이게 습관이 돼서 그렇지 처음 했을 때는 두 세트씩만 해도 힘들었어. 다리 3번 했고 그 다음 동작이 팔을 좀 앞으로 한 다음에 다리를 여기까지 당겼다가 쭉 펴는데 쭉 펴는데 어씨 소리 났어. 엉덩이 힘 들어가게 힘 주고 하나 둘 이렇게 해서 10번. 10번 했으면 이쪽으로 10번 빠르게. 다시 이것도 3번씩. 3번 했으면은 고개 내리고 앞으로 발 뻗고 위에 다리하고 아래 바닥하고 공간이 생길 텐데 그 공간 사이로 아래 다리를 넣어. 여기서 구부리고 10번 올릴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10번 올렸고 이 구부린 거 유지하고 위에서 짧게 끊어서 10번. 그 다음은 발목 펴서 똑같이 10번 했으니까 위에서 세 번째로 다시 구부려서 할 거야. 이것만 해도 여기 안에가 자기 갈 텐데 여기서 안 끝나고 구부렸다가 폈다가 이거를 20번 할 거야. 이렇게. 그 다음은 처음에 이 상태로 돌아가가지고 다리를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해서 10번. 근데 여기 엉덩이 이제 자극 가야 되고 이렇게 헐렁헐렁 하면 안 되고 절도 있게 10번 했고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빵! 이거 10번. 10번 했고 그 다음은 이쪽 다리가 지금 힘들었으니까 풀어줘야 되는데 이쪽 다리 펴고 여기 지금 쓴 다리를 몸이랑 가까이에서 풀어주고 그 다음은 이 다리 굽힌 다음에 여기 펴주고 이거 할 때 써가지고 지금 스트레칭 해줘야 되는 다리 쪽에 골반이 떠 있으면 안 되고 바닥에 닿으려고 하면은 여기 막 종아리까지 쭉 당겨지는 느낌 들어서 엄청 시원해. 그리고 이렇게 무릎 위에다가 복숭아뼈 올려놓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한쪽 반대로 다 하면 돼.
내가 그 다음 할 거는 이렇게 몸이 디귿자로 만들어지게 한 다음에 하나를 빼고 흔들리지 않게 위로 10번 올릴 거야. 다리 올라갔을 때 엉덩이 힘주면 돼. 10번 했으면 위에서 빠르게 10번. 이걸 3세트. 그러면 이거 3번만 해도 엉덩이가 땡길 거란 말이지? 엉덩이 뒤로 쭉. 그 다음 반대도 하면 돼. 그 다음은 다시 이 자세에서 다리를 이렇게 직각으로 10번 하고 위에서 10번. 이거를 반대로도 하면 돼.
천년이 또 살아났나 댄스를 부리고 있네.
<laughs>
급하게 먹으려다 떨어뜨렸어. 분질러졌어. 배고파. 오늘도 자전거 타고 출근한다.